여러분, 추석 명절에 정말 엄청난 소식이 터졌습니다. 현물을 기반으로 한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가 확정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캐시우드를 비롯한 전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이티에프 출시를 기점으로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까지 성장하면서 현재 가격에서 무려 만 삼천오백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오게 된다라고 밝혔는데요. 시바이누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수많은 말들이 나오면서 과연 이티에프가 실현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기 때문에 다음은 이더리움 기반의 시바이누가 승인이 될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난무했었는데요. 드디어 시바이누 홀더님들의 바람대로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대박 호재가 뜨면서 시바이누의 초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고래들의 반응도 심상치가 않은데요. 대형 고래가 가담하면서 시바이누의 소진율이 무려 천육백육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했고, 세계적인 전문가들도 시바이누를 백 달러만 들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면서 대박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이 너무나 놀라운 소식을 홀더님들께 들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백 프로에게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사만 명 빠르게 달성하기. 그래서 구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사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백 명을 추첨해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가 뜰 겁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차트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오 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는 오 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삼월과 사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백 개씩 약 십만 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오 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하단에 댓글창에 숫자 오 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자, 추석 명절에도 정말 쉬지 않고 우리 홀더님들께 가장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홀더님들께서 그렇게나 기다리시던 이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가 확정이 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정말 소문만 엄청나게 무성했었죠. 밈코인이 진화해서 과연 시바이누 이티에프가 실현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왔고요. 이티에프 출시는 결국 기존 투자자들에게 접근을 굉장히 간소화시키고 수요를 엄청나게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시바이누 홀더님들께서 반드시 시바이누가 이티에프 출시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계속 기대만 하면서 정말 아쉬운 마음, 그리고 뭔가가 좀 가려운 마음을 안고 정말 기다리셨을 텐데 이번에 캐시우드가 시바이누 관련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캐시우드라고 하시면 많은 홀더님들 알고 계시죠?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입니다. 그리고 많은 투자를 진행했던 자산운용사의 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언니, 자, 돈을 아주 달고 다니는 그러한 여성상으로 자, 인지가 되어 있죠. 이분이 지금 시바이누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냈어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 시바이누 이티에프라고 하면 우리가 자산으로 연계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이 자산에 연계할 수 있는 이티에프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다. 한마디로 모든 조건은 이미 충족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자, 에스이씨가 시바이누를 단 한 번도 증권으로 분류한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티에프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이게 엄청나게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면 됩니다. 자, 우리가 한 번도 조건에 부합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만큼 뭐가 있는 거죠?
메리트가 있는 거고 희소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능성에 대해서 캐시우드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했었고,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비트코인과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하는데, 자, 단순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홀더님들 아시는 것처럼, 자, 에스이씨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일월이죠. 이번 연도 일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팔월 이후부터는 백칠십육억 달러에 달하는 이티에프, 자, 여기서 순유입된 양이 백칠십육억 달러가 된단 말이에요. 그만큼 엄청난 유입량이 들어오게 되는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 유입량을 오십 퍼센트 정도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밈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게 된다면 유입이 얼마가 되냐? 팔십억 달러 이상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비오에이도 얘기를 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비트코인 이티에프 유입이 되면 당연히 가격에는 엄청난 상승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캐시우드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추정치를 시바이누에 적용을 하게 되면, 자, 시바이누의 잠재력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유입액이 팔십억 달러 이상이 된다라는 얘기는요, 시가총액이 얼마가 된다? 일조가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수치를 시바이누 현재 시총이 얼마죠? 팔십이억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다 더하게 되면 일조 천이백억 정도로 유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공급량까지 안정적으로 계속적으로 나와줬을 때는 지금 한 오백팔십조 정도죠. 이 정도의 안정적으로 유통공급량이 나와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시가총액이 얼마가 된다? 일조 천이백억 달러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가격으로 환산했을 때는 얼마입니까? 자, 메인 주제에서도 보였던 것처럼, 이 제목에서도 봤던 것처럼, 자, 이 가격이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영영일구, 영 점 영영일구 달러의 가격으로 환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에서 몇 퍼센트가 상승하는 거냐면 만 삼천오백 퍼센트예요. 현재 가격대에서 만 삼천오백 퍼센트까지 급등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를 지금 한 겁니다. 자, 이런 대형 이슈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반응을 하는 게 바로 고래들이죠. 대형 고래가 가담을 하게 되면서 소진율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순식간에 천육백육십사 퍼센트의 소진율이 급등을 했고, 자, 전문가들도 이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백 달러. 제가 항상 제목에 이렇게 적어드려요. 이십이만 원 투자를 했을 때 백억이 된다라고 했는데, 자, 너무 비약이 심한 거 아니냐라고 어떤 분들은 좀 저한테 욕을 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전 세계 전문가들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시바이누 백 달러만 들고 있어도 백만 장자가 된다라고 했어요. 제가 상상하는 것보다, 제가 항상 우리 홀더님들께 적어드리는 워딩보다 훨씬 더 강력한 워딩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확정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현재 차트에서도 정확하게 급등 전에 나오게 되는 이러한 시그널들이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추석 전후로 해서 한 번 더 매수 신호가 뜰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의 구간은요, 이 라인 구간대 가장 많은 악성 매물들이 존재를 하고 오히려 저점 매수를 들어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지금 계속해서 시바이누가 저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티에프 출시까지 확정이 되면서 싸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이 구간대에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손절을 하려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고 저가 매수를 들어온 사람들이 부딪히면서 악성 매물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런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는 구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해서 윗상단 구간을 치는 시도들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물결처럼 치는 신호들이 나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확실하게 붙어주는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 구간을 뚫어주고 나서 점차적으로 여기 뚫고 여기 뚫고 계속해서 목표가를 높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거는 이때 나와선 대시세 있죠? 이천이십사 년 초에 나왔던 대시세처럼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들을 포착을 해서 길게 먹어야 돼. 수익을. 수익을 길게 먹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을 때는 사고 파는 전략이 필요하다. 유연하게 대처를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 대시세가 세게 나올 때는 이 구간에서 못 드셨던 분들도 과감하게 들어가셔서 수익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도에 대해서 홀더님들께 전부 다 깔아드리면서 어떠한 신호라고 말씀드렸죠? 고래들의 매입량과 거래량을 바탕으로 고래들의 매수세가 많아지게 되면은 매수 신호가 뜨는 겁니다. 그리고 고래들이 일시적으로 이탈한다 그러면 매도 신호가 뜨는 거예요. 이 신호를 거래량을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가 뉴스나 이슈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보기가 힘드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호를 깔아가셔서 컴퓨터에 설치만 하시면 됩니다. 설치만 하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신호가 떠서 매매를 바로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예요. 추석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정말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온갖 이런 저도 가족 모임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죠. 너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것보다 먼저 우리 홀더님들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시바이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먼저 영상을 찍고 가장 먼저 일 순위로 영상을 찍고 나머지 스케줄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고요. 이마만큼 정말 홀더님들 생각하고 구독자님들을 생각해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거 부탁드린다고 안 했습니다. 이번 달에 이 지표 전부 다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렸죠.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지금 타점들이 나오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고 매수 신호에 롱으로 잡고 매도 신호에 숏으로 잡아서 수익 계속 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연속적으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추석에도 나와서 지금 홀더님들께 이렇게 계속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 만큼 반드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신 다음에 무상으로 지표 받아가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표를 세팅하는 방법부터 사용하시는 방법까지 우리 차트일보 공, 지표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전혀 어려우실 게 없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도움을 드리고 정말 밥까지 다 떠먹여 드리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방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고민할 게 없이 들어오셔서 정말 같이 매매하시고 같이 수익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추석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신호 매도신호 계속적으로 보면서 우리 홀더님들께서 수익을 계속적으로 내고 계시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새로운 멤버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석에도 쉬면서 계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고민만 하셨던 분들은 백 퍼센트가 이렇게 정말 추석에도 나와서 영상을 찍는 만큼 이 열정을 정말 기억을 해주시고 반드시 오늘 들어오셔서 전부 다 지표 세팅해 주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받아가시는 방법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링크 클릭해 주시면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뜹니다. 여기서 숫자 오 번과 성함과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댓글에도 동일하게 오 번 지표 그리고 뒤에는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시면 저희가 프로필하고 대조를 해서 진짜로 남겨주신 분인지 확인한다라고 말씀드렸죠. 보안상의 절차가 있고 지표를 훔쳐가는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추석에도 정말 파이팅해서 갈 수 있도록 전부 다 남겨주시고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구독자님이 맞다 요것만 확인해 드시면 바로 지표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수식이 상당히 복잡하지만 제가 육 개월 넘게 계속해서 만든 지표입니다. 근데 사용하실 때는 이거 가져가셔서 파일 에디터에다가 붙여넣기만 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신데 어, 나는 좀 지표 설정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렵다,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교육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방까지 같이 들어오셔서 소통방에서 같이 좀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추석에도 쉬지 않고 정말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서 돈을 버는 우리 공부방 반드시 들어오셔서 같이 오늘 수익 볼 거고요. 하루에 제가 몇 수익? 하루에 최소 오 수익 이상, 오 수익 이상 목표로 달려가고 많게는 십 수익 이상 가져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될 때까지 케어해 드릴 거고, 지표 받아가시고 나는 방은 좀 괜찮다, 안 들어와도 된다, 혼자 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 약속드린 거 오백만 원의 시드 지원과 삼백만 원 상당의 지표 이렇게 해드리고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분들께는 교육까지 해드리는 자, 이러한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받아가세요. 다 돈입니다. 돈이고 자본이에요. 시작할 수 있는 자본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전부 다 받아가시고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바로 좀 해드려서 세팅해드리고 수익 낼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이 추석날에도 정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좋아요는 정말 기본적으로 눌러주시고 자, 구독과 시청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추석에서 계속 영상 찍을 거니까 제 영상 뜨면은 바로 클릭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